a time 안녕하세요 한이파파입니다. 이번에 구입한 분문카에 대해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가격은 2,3만원대로 인터넷에 판매 중입니다. 직접 조립을 하셔야 되는데 너무 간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공간이 따로 있어 실용적이라고 생각하고 한이도 직접 수납공간을 열어보며 관찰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만일 아기의 무게 중심이 뒤로 이동하더라도 넘어짐을 방지해주는 보호 지지대와 등받이 기능으로 안전하게 이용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경적과 음악이 나오는 버튼인데요. 이렇게 경적 소리가 나고요. 이렇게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2, 3만원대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육아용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핸들의 각도가 좀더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 한니파파의 붕붕카 리뷰였습니다.